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오늘 10월 2일 금요일 밤입니다. 금요일 밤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 우리 텔콘 그리고 에이치엘비, 아니, 텔콘 주주분들 그리고 케이피엠테크 주주분들, 한일진공 주주분들까지 다들 요새 밤 되면 좀 즐거우실 거예요. 이렇게 나스닥 종목에 대한 어떤 기대감, 내가 직접적으로 나스닥 종목에 투자를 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밤에 이 시간 정도 되면 한 번씩 미국에 있는 모 회사의 사이트도 들어가 보시고 하는 그런 재미로 연휴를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이렇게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휴머니젠의 좋은 소식이 두 건이나 이렇게 있어서 전해드리고자 생방송을 하고 있으면서 녹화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자분 약 30분 정도가 보고 계시는데 방송이 제가 말을 안 더듬고 잘해야 될 텐데요. 일단 제가 정리를 한 자료부터 보실게요. 빨간 글씨 보시면 됩니다. 렌질루맙 임상 관련 뉴스를 이렇게 쭉쭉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10월 2일 오늘 날짜로 뜬 기사입니다. 휴머니젠 기사는 홈페이지에서 직접 가져오는 게 제일 정확해요. 기사, 우리나라랑 다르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느낀 거는 기자들이 이렇게 기사를 써도 마지막 기사의 제일 하단부에는 항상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휴머니젠 홈페이지를 참조하십시오. 이런 문구가 꼭 들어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를 저는 항상 가져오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목이 Humanigen announces Lenzilumab in COVID-19 Program Update 관련 내용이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이따가 기사에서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너무 꼬부랑 글씨가 많아서 눈도 아프실 거예요. 두 번째로 Humanigen announces COVID-19 case report demonstrating rapid resolution and discharge after single <laughs> IND emergency use authorization of Lenzilumab 이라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두 편으로 올릴 거고요. 첫 번째로는 이 렌질루맙 COVID-19 프로그램 업데이트에 대한 기사를 낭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는 이 두 번째 기사가 좀 썰 푸는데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1편, 2편으로 나눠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TV에도 업로드를 할 거고요. 유튜브에도 업로드를 할 겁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휴머니젠 사이트입니다. 휴머니젠 사이트에서 첫 번째 기사를 보겠습니다. 땀이 확 나네요. 갑자기 <laughs> 긴장해가지고. 영어 읽을 때는 긴장이 좀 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하고는 아까 한 번씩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한 이 영상 찍는 와중에 시청자분들이 몇 분 이렇게 나가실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자, 제목 보시겠습니다. 번역기로 이렇게 돌리면서 볼게요. 그게 제일 정확한 것 같더라고요. 휴머니젠 COVID 19 프로그램 업데이트에서 렌질루맙을 발표했다. 주요 내용입니다. 5가지가 있고요. FDA와 B형 회의에서 비상사용 승인 제출 계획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했다. 휴머니젠에서 이렇게 FDA 쪽에 긴급사용 승인 관련해서 제출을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뭔가 서류도 제출을 했을 것이고 그러겠죠. 그래서 그 서류들을 FDA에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두 가지로, 예를 들면 너네 이것만 좀 수정해서 제출해달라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수정 필요 없다, 완벽하다, 그대로 제출해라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그 결과는 뭐 아직 안 나온 거고요. 두 번째 내용입니다. 3상 시험은 브라질로 확장되었으며 7개 사이트가 적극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이미 투약받은 환자들에 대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건 뭐 저희가 브라질에서 임상 3상 하고 있다, 뭐 그 정도 내용은 다 알고 있는 거고요. 세 번째 문단. 캘리포니아, 텍사스 및 플로리다를 포함한 미국의 17개 시험 사이트에서 뭐 시험을 진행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사망률이 높은 국가 멕시코, 그 국가에서 연구를 확대하기 위한 멕시코 기관의 승인이 났다. 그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topline 데이터가 4분기에, 올해 2020년 4분기에 나올 예정이다. 계획되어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좀 자세히 나와 있어요. 좀 자세히 나와 있고 우리 듀란트 회장님의 인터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쭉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내용 볼게요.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 내용. FDA 미팅 관련된 내용입니다. FDA Type B 회의 업데이트. Type B 회의가 어떤 건지는 여기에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요. 보시면은 회사의 의도된 제출 의사는 3단계 시험 데이터에 따라 긴급 사용 승인 요청을 지원하기에 충분할 수 있습니다. FDA의 얘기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회사가 제출한 서류가 3단계 임상 3단계 시험 데이터에 따라서 긴급 사용 승인 요청을 FDA에서 휴머니즌 쪽에 지원하기에 충분하다. 그 서류 자체가 충분하다. FDA는 회사의 화학 제조 및 관리 계획, 그리고 EUA, labeling 및 통계 분석 계획 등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했고, 이러한 요소에 대한 재료 변경이 필요하지 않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영어 표현을 보실게요. And agreed that no material changes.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제출한 서류가 더 이상 수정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대로 제출해. 이 내용입니다. 근데 뭐 이거 관련해서 텔콘 주주분들은 벌써부터 장밋빛 희망을 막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EUA 승인 난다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너무 섣부른 판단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텔콘에 4년간 물려있는 호구로서 조언을 드리는 바입니다. 헛기침을 한번 했습니다. 미국 임상 3상 프로그램 업데이트. US Phase 3 Clinical Trial Program Updates. 17 trial sites are active in the US. 미국에서 17개 임상 장소가 active 되어 있다. Active 상태다. 활성화되어 있다. 이 연구는 COVID-19 확진율이 높은 도시인 로스앤젤레스, 댈러스, 올랜도, 잭슨빌, 샬럿, 애틀랜타 and 미네아폴리스 등의 지역에서 계속 등록하고 있다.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본 도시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다음 세 번째 문단입니다. <clears throat> 브라질 임상 3상 프로그램 업데이트. 지금 그러니까 주요 임상이 진행 중인 국가가 미국이랑 브라질 두 개 국가였어요. 브라질은 6월 말인가 나온 기사에서 브라질의 뭐 임상시험 3상 승인 뭐 이런 기사가 떴었고요. Seven of the 12 approved trial sites in Brazil are currently validated to begin enrolling patients. 12개 시험 사이트 시험 장소 중 7개는 현재 환자 등록을 시작하도록 검증되었다. 현재 환자를 등록하고 있는 7개 센터 중 4곳에서 브라질의 여러 부위에 여러 multiple sites, 여러 장소에서 여러 환자가 투여되었다. 되게 다양한 시험군으로 이렇게 등록이 됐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뭐 대전에서 3명, 대구에서 뭐 5명, 광주에서 7명, 강원도에서 몇 명 뭐 이런 식으로 훨씬 좋죠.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좋죠. 브라질의 프로그램 임상시험 조사자들은 최근 조사자 회의에서 이 프로그램의 중요성과 등록에 대한 긴급성을 강조했습니다. Program Clinical Trial Investigators, 그러니까 치료제 뭐 그 환자가 아니라 그 임상시험의 조사자, 연구자 그런 사람들이 강조했다, stressed, 강조했다. The importance of this program, 이 프로그램의 중요성과 urgency for enrollment, 긴급성, 등록에 대한 긴급성 during a recent investigator meeting, 가장 최근에 조사자들끼리 모여서 만든 어떤 조사자들끼리 모인 미팅에서 그렇게 중요성과 긴급성을 강조했다. 브라질은 480만 건 이상의 확진자가 나왔고 14만 3천 명이 넘는 사망자가 보고됐으며 이는 미국에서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 문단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멕시코 임상 3상 프로그램 업데이트. 멕시코 기관인 코페프리스는 멕시코에서 COVID-19 환자를 대상으로 렌질루맙에 대한 3상 연구를 시작하여 이 프로그램의 전략적 글로벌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Expanding the strategic global reach of this program. 시장이 더 넓어지는 거죠. 임상시험 사이트는 연구의 환자 등록을 시작하기 위해 활성화되고 있으며 이는 FDA에서 승인한 것과 동일한 프로토콜을 따르며 미국과 브라질의 사이트에서 실행됩니다. 3단계 목적으로 집계할 모든 사이트의 데이터. 그러니까 미국이랑 브라질에서 임상을 하고 있는데 그 임상 자료들을 준용하고 따르겠다. 이렇게 수용하겠다. 멕시코에서도. 왜냐하면 그만큼 급하니까 다시 뭐 처음부터 1상 2상 막 그렇게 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뜻으로도 비춰집니다. 멕시코는 세계에서 보고된 COVID-19 관련 사망 건수가 네 번째로 많으며 총 74만 3천 건 이상의 코로나 확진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단, 코비드 19에 대한 휴머니젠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회사 웹사이트의 코비드 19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잠재적 등록 연구에 대한 내용은 NCT 04351152를 사용하는 clinicaltrials.gov에서 확인할 수 있다. 모든 기사가 회사 홈페이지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게 특이한 게 아니에요. 근데 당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죠? 우리 텔콘은 회사 홈페이지를 업데이트를 좀 그때그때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laughs> 그 자료를 한번 같이 볼게요. 멕시코 기사가 나왔으니까. 아, 여기 있다. 에이, 잘못 눌렀다. 여기서 보시면 제가 전에도 방송에서 가끔 이렇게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랑 사망자 그리고 완치자 뭐 이런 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돼요. 당연히 이제 그 나라에서 발표를 한 자료를 이렇게 해야죠. 그 나라에서 하는 발표는 약간 delay가 있을 수 있고, 보시면은 이제 당연히 이 사이트가 돈을 어떻게 버냐, 이 광고들로 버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 유튜브 광고 많이 <laughs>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1위부터 5위까지만 볼게요. 확진자 수입니다. 확진자 수 5위가 콜롬비아로 83만 명, 러시아가 4위로 120만 명 정도, 브라질이 3위 약 480만 명이고요. 인도 640만 명입니다. 그 다음 미국이 750만 명이 토탈 케이스입니다. 확진자고요. 그 다음 새로 확진된 건수 5위가 우크라이나, 4위가 멕시코 5,000명이고요. 미국이 5,300명, 인도가 7,400명, 러시아가 하루에 9,400명씩 확진이 되고 있습니다. 토탈 사망자 수 보시겠습니다. 기상청 캐스터 같네요. UK, United Kingdom이죠. 42,000명 사망을 했고요. 멕시코 78,000명 사망했고, 인도 약 10만 명 사망했습니다. 브라질 14만 4천 명 사망했고요. 미국은 21만 3천 명이 사망했어요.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5위 우크라이나 68명, 인도네시아 116명, 러시아 186명, 이란 190명, 멕시코 430명이에요. 그만큼 절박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하루에 100명만 넘어도 사람들 무서워하죠. 네. 지금 유럽이나 남미 이쪽은 난리도 아닙니다. 엄청 급한 상황이에요. 거기에다 대통령까지 걸렸죠. 그래서 지금 렌질루맙 휴머니젠이 임상시험 중인 국가 보시면은 미국, 브라질, 그리고 멕시코, 이렇게 토탈 사망자 수 순위에서 1위, 2위, 4위 국가에서 임상이 진행 중입니다. 그만큼 치료제 개발의 임상 개발의 속도가 빠르고 환자 모집도 충분히 되고 있다. 그 정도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기사에 대해서 나눠드리는 시간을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궁극의 코로나 치료제 렌질루맙이 한 발짝씩 성공을 향해서 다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끝까지 보시고 <laughs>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편에서 뵙겠습니다.